안녕하세요. 마음으로청지사 유중원입니다. 오늘은 YOUTOOALL에서 알려주는 기획안 작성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. 촬영 전 기획안 작성 잘하고 계신가요? 기획안 작성은 필수입니다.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획안 작성은 촬영 전 반드시 준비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작업입니다. 고품질의 컨텐츠가 나오기 위해서는 사전 철저한 기획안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 인지하셔야 합니다. 첫 번째, 시청자들의 니즈를 파악할 수 있는 주제를 찾아야 합니다. 시청자들의 궁금증 해결 또는 간접 힐링, 재미, 우울감 극복, 구체적인 정보 등 어떤 분야의 니즈가 필요한지 주제를 찾아 해결해주는 방향으로 기획하면 좋습니다. 두 번째, 차별화된 나만의 아이템으로 만들기가 필요합니다. 비슷한 소재의 영상은 아주 많습니다. 그것을 어떻게 다르게 표현하고 더 강하게 보여줘야 할지 촬영 전 고민은 필수입니다. 정보의 깊이, 속도감 있는 영상, 자막의 차별성, 시각적인 자료 등 다양하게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나만의 강점을 찾아 최대한 살려야 합니다. 주제 속에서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부분을 찾는 것 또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캠핑 영상일 경우 캠핑 용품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, 누구보다 빠르게 텐트치기 등이 예가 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촬영 시 리스크 방안까지 사전에 미리 기획해야 합니다. 기획과 다르게 촬영 시 생길 수 있는 리스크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기획 단계에서 디테일한 분위기, 색감, 갑자기 생길 수 있는 문제들까지 고려하여 기획하셔야 합니다. 다섯 번째, 썸네일과 제목은 제일 먼저 고민하셔야 합니다. 사전 기획 시 시청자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썸네일과 제목을 먼저 정해야 합니다. 그 썸네일과 제목에 맞게 내용을 기획하는 것 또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시청자들이 원하는 영상은 기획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 인지하셔야 합니다. 내가 만든 영상의 반응이 좋지 않다면 기획 단계에서부터 어떤 문제가 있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크리에이터의 고민을 덜어주는 YOUTOOALL, 마음으로청지사 유중원이었습니다.